자, 이어서 오늘 상한가 간 종목 삼영화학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전부터 상한가를 갔죠. 삼영화학. 일단은 매수 잔량은 36만 2,556주 이렇게 잔량이 쌓였고, 일단 동전주였죠. 일단 동전주가 아니었는데 동전주가 됐고, 그리고 오늘도 또 상한가를 갔지만 동전주를 벗어나지는 못했어요. 얼마 전에 최저점을 찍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오는 흐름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요. 오늘 상한가 간 이유는 일단 상한가가 난 뒤에 뉴스가 났는데, 이렇게 무슨 체결했다던가 이런 것보다도 그냥 남북 경제 협력 기조에 따라 철도용 변압기에 들어가는 필름 콘덴서용 필름을 만드는 회사인데, 남북 경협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뉴스가 지금 나왔어요. 나왔는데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사실은. 네, 그건 좀 아닌 것 같지 않나요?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뭔가 좀 더 임팩트한 게 있겠죠. 네, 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 뉴스가 나온 건 아닌데 그런 것 같고, 일단은 너무 많이 빠졌어요. 단기간에 너무 많이 빠져서 이게 하나의 그냥 반등 정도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의 반등. 왜냐? 너무 단기간에 많이 빠졌다. 너무 단기간에 많이 빠졌고, 이게 만약에 남북 경협주 때문에 이렇게 올랐다 그러면, 오늘 남북 경협주는 조금 올랐죠. 근데 어제 엄청 폭락했죠. 그리고 남북 경협주가 5월 달에 피크 치고 6월 달에도 한 번 더 피크 치고 내려왔을 때 지금 내려오는 구조인데, 지금 이 종목은 전혀 움직임이 없고 5월 달에는 오히려 하락을 했죠. 5월 달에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거와는 크게 관계가 없을 것 같아요. 기술적 반등에다가 뭔가 회사 내부에 좋은 호재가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아주 매우 조심스럽게 유추를 하고요. 일단 보유하신 분들은 600원대나 아니면 700원대 보유하신 분들 일단 축하드리겠고요. 매수하신 분들은 내일은 점상을 기대한 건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 네, 좀 욕심이 <laughs> 크신 것 같은데, 점상은 좀 무리가 있어 보여요. 왜냐하면 이게 동전주인데도 36만 주밖에 쌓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에서도 거래가 2,000주나 넘게 나왔고요. 30만 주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점상을 기대하는 건 굉장히 무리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실적 한번 볼게요. 좀 받쳐주는 회사인지. 네, 좋진 않네요. 일단 분기 실적 1분기에 마이너스 15억 있고요. 결산을 볼게요. 아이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5연속 영업이익 적자. 요즘에 이런 회사 좀 드문데, 당기순이익도 5년 연속 적자. 네, 매출은 5년 연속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일단 회사가 많이 어렵다, 많이 어렵다. 일단 돈을 지금 못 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수익권에 있으신 분들은 내일 시가 대응으로, 시가 대응 얼마가 됐든 간에 시가 대응으로 시가가 무너진다 그러면 일단 수익 실현하시고, 시가가 유지된다 그러면 홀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1100원대에 막 물리셨다, 1100원대에 물리셨다, 아니면 1000원대에 물리셨다. 일단은 1000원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1000원대까지는 회복을 할 것 같아요. 근데 1100원에 넘어선다, 요건 조금 단기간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 이 종목을 장기로 내년까지 끌고 가신다 그러면 굉장히 좀 위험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 5년 연속 적자, 5년 연속 적자 영업이익이 그죠? 찾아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괜히 또 너무 또 안 좋은 소리 하면 또 재수가 없을 수 있으니까. 네. 일단은 그런 점에서 재무 상태도 좀 좋지 않고, 일단 단기간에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 오늘 상한가 나왔지만 내부적으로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겠어요. 내부적으로 좋은 소식이 있으면 좀 빨리 좀 공개를 해줬으면 좋겠고, 일단은 전형적인 물론 상한가 같다는 게 굉장히 의미는 있지만 반등 정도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하신 분들 내일 시가 대응하시고요. 1000원 정도, 1100원 부근까지는 한번 들고 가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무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요. 아, 주봉 한번 볼까요? 주봉. 네. 한 1100원, 1100원, 주봉에서도 한 1100원 정도, 1090원, 네, 1090원 정도, 네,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정도가 있지 않을까. 아무튼 좋은 결과 이제 빠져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좋은 종목으로 볼게요.